충청대학교 반도체 전자과 학과장 박용수 교수입니다. 반도체 전자과는 천구백팔십구 년도 개설되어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의 핵심 인력을 양성하여 왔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와 주문식 협약을 맺고 반도체 장비 인력을 양성하였습니다. 저 또한 엘지 반도체, 지금의 하이닉스 반도체에서 근무하다가 대학에 오게 되었습니다. 올해 충북권에서 유일하게 고등직업교육 거점지구 오 사업에 선정되어 청주시와 함께 반도체 특화학과로서 반도체 인력을 양성합니다. 신입생 전원 이 년간 백 퍼센트 장학금을 지급하며 산업체와 고등학교와 협약하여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졸업 후에 청주권에 근무할 때 청주시 지원에 따른 행복주택 입주가 가능합니다. 물론 반도체 산업체와 연계하여 취업을 지원합니다. 저희 충청대학교 반도체 전자과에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고 싶습니다. 반도체 전문가를 양성해서 여러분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반도체 전자과 새내기 한상훈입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협력업체에서 일을 했습니다. 반도체를 배운 적이 없기에 반도체가 무엇인지 잘 몰랐지만 선배들이 하는 일들을 배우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이닉스에서 일을 하면서 하이닉스 팀장님과 진로에 대한 많은 조언을 들었습니다. 반도체 공부를 하고 하이닉스에 취업해서 반도체 전문가로서 같이 일하자시며 팀장님이 충청대학교 반도체 전자과를 추천하셨고 작년에 지원하여 지금 반도체 전자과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전문가 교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반도체가 너무 재밌습니다. 반도체 동아리 활동도 하면서 반도체 전문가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에 지원할 것이고 반도체 전문가로서 만족하는 행복한 삶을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후배들과 함께 공부하고 싶습니다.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어보브 반도체 생산을 맡고 있는 김정훈 부사장입니다. 어보브 반도체는 반도체 엠씨유 분야의 글로벌 회사로서 국내에서는 엠씨유를 전문적으로 설계, 제조, 판매하는 유일한 반도체 회사입니다. 충청대학교 반도체 전자과와는 회사 설립 처음부터 지금까지 산학협력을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협의체 운영, 반도체 현장 실습, 반도체 교육, 취업 등에 있어서 산업체와 대학이 서로 상생하며 발전을 해왔습니다. 항상 반도체 전자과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수한 졸업생들을 회사로 보내주었고 반도체 테스터 부분에서 회사의 핵심 인력으로 지금까지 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대한민국의 핵심 분야로서 대통령께서도 반도체 인력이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저희 회사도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 우수한 반도체 인력들을 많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청주시와 함께 충청대학교 반도체 전자과가 반도체 인력을 더욱 반도체 특화해서 배출한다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 반도체를 공부하는 것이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잘하는 결정이 될 것입니다. 반도체 핵심 전문 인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충청대학교 반도체 전자과에서 공부하고 졸업 후 저희 회사에서 함께 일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반도체 전문가가 되어 함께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도체를 선택하는 것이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